변칙축구단 인사드립니다. 저희 방송은 첫째 고배당 경기, 둘째 이변이 예상되는 경기, 셋째 박빙의 경기를 분석하는 방송입니다. 오늘은 시월 삼십일일 십구 시 광주 강원 경기 팩트만 분석하겠습니다. 먼저 양팀 상대 전적입니다. 전체 다섯 경기 이 승 일 무 이 패로 구 득점 구 실점 박빙입니다. 올해 맞대결 이 승 일 패로 광주가 우위에 있습니다. 가장 최근 시월 맞대결은 이 대 일 강원이 승리했습니다. 강원의 홈 성적은 오 승 삼 무 팔 패, 원정보다는 홈 성적이 좋습니다. 강원의 원정은 삼 승 삼 무 십 패, 원정이 좋지 않습니다. 선택에 참고하기 바랍니다. 오늘 변칙 축구단의 핵심 포인트 분석은 기록 비교가 아닌 팀과 선수들 분위기입니다. 강등이라는 벼랑 끝에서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싸운다는 광주의 비장함이냐, 에프에이컵 결승행이 좌절되고 원정에 오른 강원이냐, 바로 이것이 픽의 포인트입니다. 광주팀 분석하겠습니다. 광주는 남은 다섯 경기 모두 이긴다는 비장한 분위기입니다. 직전 경기 예상을 깨고 수원에프씨를 삼 대 일로 완파한 후 선수들 분위기 상승세입니다. 그리고 부상 선수들 복귀 소식도 있고 금호고 출신 삼 인방 오늘 모두 출전해 다득점으로 승리를 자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강원팀 분석하겠습니다. 주중에 대구에게 영 대 일 패배로 에프에이컵 결승행이 좌절되어 팀은 상실감이 큰 상태입니다. 그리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고무열 조재환 부상이 길어지고 대구전에서 한국영마저 부상당해 라인업 구성에 어려운 상황입니다. 오늘 광주 원정 경기가 심리적으로 지친 상태입니다. 오늘 경기 예상해봅니다. 광주는 승점 삼 점을 따기 위해 사생결단의 공격적인 축구가 예상되고 강원은 승점 일 점이라도 챙기려는 축구를 진행하다 실점하면 난타전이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참고로 두 팀은 최근 여섯 번 맞대결에서 다섯 번이 이 점 오 기준 오버 경기였습니다. 원오버 선택에 참고하기 바랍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많은 분석가들의 예상을 종합하면 광주 승이 미세하게 우위입니다. 지금까지 광주 강원 고배당 경기 분석 방송이었습니다. 모두에게 행운이 있기를 바라면서 내일도 고배당 경기와 이변 경기를 찾아 방송을 하겠습니다. 제 분석 방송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